유족 측은 이모군이 방광염에 걸릴 정도로 평소에 과로에 시달렸다며 업무상 스트레스로 인한
여기서 인생 실습한다고 생각하자.
인생 실습이요?
살면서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예요?
지금입니다.
콜을 그따구로 해서 돈을 받을 수 있겠어?
나 그냥 엄마 회사에 취직하면 안 돼?
콜센터? 제정신이야? 넌 그런 거 할 애가 아니야.
저 이거 도저히 못하겠어요.
다 받아와!
여자가 죽었어요.
얼마나 더 죽어야 멈출 거야?
그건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야.
준이는요, 당신이 유일한 어른이라고 믿었어요.
그 친구 왜 자살했는 줄 알아?
센터장님 눈엔 우리가 돈으로밖에 안 보이죠.
나 스무 살 되면 하고 싶은 게 많았는데.
복수하려는 거야?
꼭 선물을 주고 싶어요.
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알아? 그래봤자 난 결국 엄마처럼 될 거란 거.
어쩌다가 내가 이렇게 된 걸까요? 정말 인생에 실습이 있다고 믿으세요?